저희는 이제 이동을 합니다.
어딨어, 베프랑.
안녕, 베프랑. 드디어 날아갈 뻔.
어? 어? 아이고.
어머, 진짜 귀여워. 빨리 와, 차 오기 전에. 아, 너무 귀엽다.
응? 아이고, 일로 와, 일로 와. 서로, 서로. 서로. 아이고, 서로. 아사, 불쌍해. 서러워서, 아이고, 서러워. 만져볼래요?
아니요.
밝은 거야. 불 켜져 있어서.
어.
니도 깨 있는 거야. 그래서 잤더니 렌즈가 막 요동을 치네.
너무 예뻐.
<laughs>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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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저희 서울이요. 서울 마포구 쪽에서. 여기 현금밖에 안 되는 거죠? 아, 그래서 다 지금 2만 원을 챙겨서. 뭐야, 직접 부르시는 거였나? 오일장. 오호라.
저희 이거 2개 주세요.
오일장에서 밥 먹기.
기절 적풍입니다. 기절 적풍. 막 꼼장어, 엄청난 양의 비빔국수.
꼼장어. 근데 이거 언제 다 편집하지? 존버.
두 번째 시도도 실패입니다. <laughs> 어제랑 똑같네요. 결국 이상한 곳을 찾아서 한번 찍어보았는데요. 저희가 원하는 항공샷은 아니지만 나름 비행기가 <laughs> 모형처럼 나와 있었다는 점.
내가 차라리 내가 그린 비행기 샷이 더 비행기 샷 같아.
안녕하세요.
아까 5일장 쪽에서 하지 않았어요? 물어볼 걸.
아, 진짜요? <laughs> 강의 듣는 류영주. 맨날 첫날 쟤는 강의만 듣고 과제만 해요.
네가 공대생의 마음을 알아?
여기 완전 개 허허벌판이야. <laughs> 뭐 하는 거죠? 이 정도면 마을 아니냐?
서울에서 돌아온 사람들이 살 것 같은 마을이야.
다른 나라 세상의 바다 풍경, 서핑의 천국.
여러분, 기절 초풍입니다.
예상치 못한.
서핑족들.
<laughs> 보이시나요?
마치 돌고래 떼마냥.
와, 다들 너무 행복해 보인다. 이호테우 해변. 저벅저벅.
아니 없이.
<laughs> 심란한 돌다리.
아!
엉금엉금. 개잘 가네.
새 어딨어?
자유로운 걸.
힘이 빠지네요.
제주도 4박 5일은 무리. 근데 또 밤에 딱새우 먹으면 또 서울 가기 싫다 할지도.
힘이 펄펄. 아니면 안 한 거 까먹어.
제주 버스.
이건 얼굴이 진짜
이곳이 바로 제주 시내. 제주 감성 모이소. 예쁘다.
또 이거 아니야?
안 보이잖아요. 키가 작아서.
가득 사봤어요.
관광객은 이렇게 샀습니다.
<laughs> 누가 봐도 관광.
<laughs> 오메기떡 저 처음 먹어봐요. 근데 5분 기다리라고 하시는데 못 참겠어.
오메기떡 먹방을 해보겠습니다.
아, 너무 차가워요. 큰일인데?
냠.
아, 안 돼.
5분 뒤에 먹으라잖아.
이래서 5분 기다리라 했나봐.
참을성 테스트 실패.
아, 배고파, 나. 오늘 돼지 샤브샤브 먹고 딱새우회 먹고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
야, 저기 핫플레이스다. <laughs> 절로 가자. 기절 초풍이다.
개웃겨. Where's 밥집?
5분 기다리라 했더니 또 못 참고 그새 빨리 오메기떡이나 먹어.
<laughs>
5살짜리 데리고 다니는 것 같아.
유마미. 응애.
응애.
응애. 맛있겠다. 샤브샤브 먹으러 왔어요. <laughs> 샤브샤브집 주인 영주님. 마무리는 칼국수죠. 마무리는 핫초코. 여러분들 너무 추워요 진짜. 아, <laughs> 제주도 이렇게 추운 곳이었나요 원래?
스누피 가는 버스다.
<laughs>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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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우리 아까 본 거다.
아, 예? 홍대 콤보에 이어서 <laughs> 제주 1943까지 재패했습니다.
제주에서 제일 예쁘네.
두둔.
<laughs> 저희 제주도 1943 왔습니다. 술집은 포기할 수 없었죠. 제주도에서 짠.
한라산.
딱새우충들은.
오호, 좀 힙한데.
오, 오, 오.
오호, 오호.
이자카야 왔어요.
또 딱새우를 먹어야 돼가지고 찾다 보니 여기밖에 없더라.
2차.
오늘도 딱새우를 먹으러 왔습니다.
먹방을 해보겠습니다.
야, 니 떨갔다.
부터 딱새우 먹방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아주 싱싱한 제주도산 딱새우.
딱새우 보이시나요? 이렇게 초장에 찍어서 를 지금 4일째 먹고
4 딱새우 중에 <laughs> 원탑은 어디인지.
1일 때는 동문시장 딱새우, 2일 때는 저주받은 딱새우, 3일 때는 커플갓 딱새우,
2일차가
프로 프로.
그리고 4일 때는 지금
4일차가 지금 3위부터 발표할게요. 3위 마밤. 하나, 둘, 셋. 3일차.
저주받은 딱새우. 커플가 먹은 딱새우 맛없었어? 1위를 발표해봅시다.
1위? 1일차.
동문시장 딱새우.
1일차. 그게 제일 맛있었어. 처음 먹은 게.
그것만큼 알이 통통하고 실한 게 없었어요.
진짜 살이 그냥 쫄깃 통통 달끝.
셋?
오늘.
3일째 딱새우.
와, 이게 제일 맛없어, 그럼? 난 그 저주받은 딱새우가 제일.
이거는 4일째 먹어서 그런지 몰라도 별 감흥 없어.
그러기엔 너무 맛있게 먹었죠.
딱새우 최고.
류 딱딱딱딱.
딱딱딱딱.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유흥 커플이에요. 다시 다시 NG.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유흥 커플이에요. 왜 웃냐고.
완벽하게 비워낸 딱새우.
딱새우는 못 참지.
숙소로 가는 길입니다. 예쁘네요. 또 풍경만 찍고 있고. 4박 5일 내내 추워 여기는.
분명히 따뜻한데 춥고 그냥 춥고. 앞에 앉자. 일찍 내리게. 디올에서 일단 틴트를 샀고요. 김기민이 추천해준 선물용. 저는 흡연자가 아니야. 선물용. 이게 한국에서 제주도에서만 구할 수 있다는 핸드릭스 아마존.
술 알못은 몰라.
저도 모르는데 언니가 사라 해서 샀어요.
굿바이 제주.